응?
그럼 이제 박물관 갔다가 이마트 갈 거지?
응.
알겠어.
이렇게 나온 거.
우와,
와, 가지 봐. 장난 아니다.
장난 아니다.
무슨 나무지? 오, 장난 아니지?
어. 카메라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, 중독되셨어요? 예?
와, 외벽에 저 푸파. 선생님, 수세미.
신기하다.
묘비다.
응. 재밌니?
얘는 갈비뼈가 없나? 응.
어떻게 하라고? 부어?
바로 부엌에서 거실로
아, 맞네.
여기서 받아 먹는 거야.
어, 신기하다.
안방으로 가져와도 거실에서 먹던.
오,
이건 부잣집이었겠지?
글쎄.
이거 한 집이잖아.
어, 이게 한 집이구나.
모르겠어. 뭘 보는 건지 모르겠어. 저거는 왜 저기 있어? 담당자가?
담당하시는 분인가 본데? 그래?
이거 무너졌잖아, 이거 갑자기.
어,
저도 사용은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아.
그런가?
응, 사용은 안 하고.
이렇게 닫히고.
어, 흑백 TV.
어, 진짜 옛날이네.
어, 이게 문을 이렇게 다 닫았어. 저거, 제 집을 저렇게 만들었을까?
어, 피아노도.
아, 이거 오르간이잖아, 오르간.
아, 이 오르간이야?
집 밑에 밟아갖고 소리 나고. 선생님들 초등학교 때 이거 썼어.
아,
선생님 막 밟아.
표 한 번만 구입해줘. 표 한 번만 구입해줘. <laughs> 아, 미치겠다, 진짜. 어머, 신기하다.
아, 이거 금박기네, 금박기.
어. 어머, 신기하다.
이거 찍으면 금박 들어가는 거야, 이거.
아, 금이 들어가는 거라고?
아까 이거 잉크처럼 나오는 게 아니라.
한 봉지 살까?
뭐 할 건데, 이거?
이거 녹두전 할 때 넣게.
이거 사봐. 6,700원이야.
그래, 그래, 한번 하자, 하나. 오, 좋다.
저거는 지금 이거 10개 가지고 있어.
<laughs>
2,700원이요, 수입콩. 이거는 제주산.
아,
이게 녹두로 만드는 거예요?
네.
어, 그래도 가격이 있구나.
아.
하나 가져갈까?
그래? 그래, 하나 사자. 어. 가루 있으니까 부침가루 하나 사고.
한 개.
어, 갑시다. <laughs> 와, 뻥튀기. 와.
물려, 물.
<laughs> 자꾸 카메라 앞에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, 아저씨.
2,500원. 200, 2,200원.
어, 하나 사, 오빠. 쭈꾸미라면 끓여줄게.
이거?
차라리, 어, 쭈꾸미라면 사줄게. 쭈꾸미.
팔미가 있고 6,500원.
응.
육미는 구람은 똑같은데 작고 큰 건데 구람은 똑같아. 개수 더 많고.
좀 큰 거.
이거?
어. 씹는 맛이 있어야지, 좀.
아, 크다 이거. 1,900원. 이거 봐.
<laughs> 야, 진짜 크다.
이거. 구멍이 없다 이건.
어.
이거 구멍.
봐봐, 오빠.
봉투에 담아 버려주세요.
이제 슬슬 차 밀리는데 만약에 우리가 지금 가잖아?
네 번째, 깨진 병, 판유리, 도자기류는 재활용할 수 없습니다.
그러면 좀, 집에 갑시다, 이제.
종량제 봉투나 저문막에 버려주세요.
아쉽지만.
5,800원이고요. 할인과 적립 있으세요?